바다와 맞닿아 있는 수영장.
뭐야, 다 배가 다 찼네?
그런 거야?
아, 사용하면
응. 물어보자. 아, 표정 봐. 미치겠네, 진짜.
예나야, 아빠 잠깐 화장실 좀 같이 갈까?
괜찮잖아, 아리나.
어?
괜찮잖아, 왜 그래? 괜찮은데 왜? <laughs> 차가워?
아, 별로 안, 이게 차, 이게 처음에, 처음에 들어올 때만 차가워, 처음에.
차가워서 그런가?
<laughs> 이걸로 해, 이걸로.
우는데 다시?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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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우는 아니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이뻐라.
이제 안아줘, 안아줘, 이제 안아줘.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오이? 뽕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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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뽕.
이거 좀 앞, 앞쪽으로 돌려봐. 이게, 이게 캡처하면 되니까.
음.
아싸리 이게 나아.
이렇게?
아니, 이렇게. 세이 옆으로 쳐봐. 어, 어.
내가 옆에 있어? 그러면 코끼리밖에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리나, 아리나, 괜찮아.
이제 안아줘. 이제 그만해, 그만. 이제 그만.
알겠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빠 안아줘요.
가만히 있는데?
가만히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아니에요.
아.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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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자자.
<laughs>
왜 그래?
그건 아까 그 스위트룸에서 애기 때문에 제가 방, 방 하나에 거실 하나 있는 거를 예약했거든요. 근데 그 뭐 수리가 안 됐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다가 결국 바꿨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거실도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 침실이 있고 샤워실도 분리돼 있고.
응.
근데 아까 그 거기가 개방감은 더 낫다.
개방감이 있어서 뭐해? 여기 냉장고 엄청 커.
어, 맞아. 좋다. 어. 아, 그래 그래. 분리가 돼 있지. 분리가 돼 있어야 좋은 거야.
응.
그래.
아니 이제 내려.
아무튼 이제 짐을 좀 풀고요. 야시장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야시장에서 또 맛있는 거를 먹으면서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view가 더 좋네.
응.
어.
도착! 야시장 도착.
비 와도 사람이 별로 없는 거지 이거 지금.
그니까 비 와서 별로 없나 봐.
두리안, 두리안.
<laughs> 두리안이 맛있다고는 하는데.
저거 한번 먹으면은. 태야, 너 여권 지갑 하나 살래?
아니?
뭐야 이거 킹콩마트가 또 있어?
어, 그러네? 여기도 있네, 킹콩마트가. 진주 엄청 많다.
어, 이거 뭐야? 어, 뭐 파트 파트.
<laughs> 너무 웃긴다. <laughs> 오빠 아니야.
왜?
<laughs> 옷 예쁘네.
그러게. 킹콩마트 구입하다 다섯 개. 아, 뭐 하는 거야?
아, 미안해, 미안해. 딴 거 먹어, 아니, 딴 거 먹어.
뒤에도 봐주세요.
아유. 저게 맛있어 보인다고?
좋아 보여. 음. 먹어봐.
아, 뜨거.
그거 같아. 숯불 돼지고기. 그죠?
응, 맛있다.
그죠?
태야 저거 뭔지 알아? 대만에서 대만에서 저거 바퀴벌레거든 저거.
응. 바퀴벌레?
어, 식용 바퀴벌레.
와,
근데 저거를 이렇게 대만에서 라면 끓여가지고 이렇게 하거든? 저거, 저거 들어간 라면? 한 그릇에 십만 원이야.
바퀴벌레를 왜 먹어?
이거 바퀴벌레야. 식용 바퀴벌레.
와, 왜 이렇게 커? 먹을 게 없어 보이는데? 맛있어?
어, 이거 잘 섞었어. 음.
근데 되게 신기하다.
오.
어떻게 저렇게 되는 거지?
태야, 이거 차가울 때 얼른 먹어봐. 괜찮지?
음.
그 씹힘, 씹힘이 맛이 좋아.
음.
씹힘이. 이미 만들어져 있는 느낌 아니야?
나. 그러네. 가리비 치즈, 뭐?
먹어봐.
갈릭 치즈? 근데 야시장이
아까 그 야, 아까 그 커봐.
털려 있어.
커, 커.
아, 너무 매워졌어.
아, 너무 맛있다 이거. 야, 이거 진, 진국이야 진국.
백조개탕이랑 모닝글로리.
음.
어, 이게 뭐야?
마지막 치즈까지 나왔습니다. 짜잔.
<laughs> 양념이 맛있어.
먹어봐.
근데 이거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명작이다 이거. 야, 이거 명작이야. 여러분, 쯔엉동 야시장에 들어왔거든요. 마사지 샵을. 와이프는 구십 분 마사지, 저는 발 마사지 육십 분 해서 사십오만 동. 이만 원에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어? 원 킬로 하프가 어...
One kilo seven.
아, 아, 아.
Good morning. 아침 해가 밝았어요. 풍경이 오늘도 비가 안 옵니다. 오전에는. 오, 모닝 수영 하시는 분이 계시네. 여기는 탁자를 두드리고 있고 <laughs> 기분이 좋다. 오빠는 핸드폰을 만지고 있어요.
아, 이거 망했어. 아,
제 핸드폰이 켜지지는 않아요. 지금 물 좀 핸드폰이 좀 오래됐는데 몇 년 썼지?
좀 많이 썼는데, 와, 이게.
썼는데 와, 물 아까 수영, 그, 어제 수영하면서 물이 들어갔는데 그래서 물기가 감지돼서 충전이 안 된다 이래가지고 핸드폰이 꺼졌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예 충전이 안 돼.
<laughs> 조식 먹으러 가자. 배고파. 별도면 좋다. 우리는 지금 혼똠섬만 가고 싶거든요.
아, 일단 밥 먹으러 가자.
워터파크는 갈 수가 없어.
가자.
가자.
이거 완전 꿀팁이다. 만약에 혼똠섬만 우리가 케이블카 왕복만 하면은 완전 꿀팁이야.
<laughs>
한국에서는, 한국에서는 모든 매표가 다 워터파크까지 묶어버렸어.
맞아. 안, 따로 안 된다고 나왔었는데.
어, 안 돼. 가보자. 일단 밥 먹으러 가자.
음.
와, 여러분 보이세요? 도마뱀, 도마뱀. 오, 대박. 도마뱀 뭐 이렇게 많아? 도마뱀, 도마뱀 천지네. 도마뱀 천지. 세이 어디 갔어? 첫날, 둘째 날보다 조식이 좀 나이스해 보여.
여기엔 또 많은데 또 먹을 거.
아, 이거 머신도 있네. 응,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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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이거 어제 그거다. Hello. 자, 일단 자, 자리를 잡자. 베이비 체어도 있네 여기.
베이비체어 거기도 있었어.
어디? 아, 거긴 근데 뭔가 좀 거기 곰팡이 있었어.
어제 거기. 여기는 곰팡이 없어?
여기는 없잖아. 없어. 이거 왜 잘 되고 있는 거야?
<laughs> 아이, 진짜. <laughs>
여기는 혼똠섬?
어, 혼돈섬.
혼똠섬에 케이블카 타려고 하는데 한 시 삼십 분이라 가지고요. 일단 스타벅스 왔습니다.
한 시 삼십 분에 탈 수 있다는데 지금 열두 시 반이어가지고 스타벅스 가서 그 시티컵 사고 커피 한잔 하고 가려고요.
예. 어, 시티컵. 거라기요.
네.
정말이기요. 오, 예뻐.
여기 명당이야?
하노이를 사야 돼? 아, 다낭, 아, 베트남 사야 돼? 아니면 푸꾸옥을 사야 돼?
푸꾸옥을 사야지.
그러면 엄마 거는?
엄마한테 물어보자.
엄마한테 뭐 여쭤봐?
어.
알았어. 이거 컵 이쁘다.
이거는 뭐가 없네? 하노이밖에 없네?
아, 컵 사지 마. 텀블러, 씨. 맨날 사. 텀블러 집에도 많아.
아니, 이게 없네? 이거는 푸꾸옥이 없네, 이런 거는.
푸꾸옥.
이게 낫지, 이거는 뭐, 우리가, 우리가 갔다 온 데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어, 어, 베트남 필요 없어. 가자.
근데 오빠 여기 이것도 있다? 다양하게 더 많이 있더라?
아니, 됐어. 이 두 개. 혼똠섬에 케이블카 타기 전에요. 여기 앞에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잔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가 키스브릿지인 것 같습니다. 맞네. 노스브릿지. 여기 키스브릿지.
아,
저기를, 저기를 입장료 내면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계단이 너무 많아가지고 유모차 끌기가 너무 좀 많이 빡신데, 아, 뭐, 아, 근데 여기가 우리 리조트 있는 데보다 훨씬 물이 깨끗한 것 같은데? 어?
그러네.
그지?
여기?
야, 이게 지금 우기라서 그렇지 우기 때 그냥 오는 게 낫겠다. 이게 더 여름에 그 십일월 막 날씨 좋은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
어, 맞아. 건기 때는 진짜 더울 것 같은데.
답 없을 것 같아 진짜.
너무 진짜 우기가 날 것 같아.
몰랄까? 또 다른 풍경이다.
음.
어, 약간 비엔나, 비엔나 느낌인데, 비엔나? Paradise Island, Sunset Town. You are here.
어, 여기서 맥주 한잔 해야 되는데. 어, 이런 데 와서는 여기서 맥주 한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니까, 아, 좀 이따 마실까? 갔다 와서? 갔다 와서 우리 좀 이따가 저녁 이런 데서 먹자.
그래.
여기 나름 잘 꾸며야 약간, 요, 약간 유럽 느낌 난다, 여기. 여기가 어디야?
선셋타운.
선셋타운. 자, 그러면 케이블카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워터파크도 즐겨보고, 그 다음 저녁도 여기서 먹고, 마사지도 여기서 다 받고 호텔로 갈 겁니다. 기대가 되시지요? 정말이지요. 기대가 되죠.
아, 여기 그 케이블카.
어, 올라가자. 네. 아, 도대체 케이블카 타는 곳은 어디일까요? 아, 정말로, 정말로 힘드네요. 정말로. 그냥 같이 하자니까? 내가 앞에를 들어줄게.
알겠어.
줘봐.
그러지 말라고.
찾았다. 이어 찾았어. 찾았어. 드디어 찾았어. 드디어 찾았다. 드디어 찾았다. 아이고. 여기다. 그래, 여기야.
어.
가자.
화장실 갔다 오면 안 되지? 가서 있겠지?
아니야, 갔다 와. 응? 더워? 더워 죽겠어? 더워 죽겠지? 덥지? 어, 시원하다. 덥다.
One by one.
Oh my God. Oh my God. 무서운데? 삥 뜯는 거 아니겠지?
이게 아니 그게 아니고
와, 완전 빠르다. 최고다. 빠름 빠름.
오. 야, 이거 빠르다, 케이블카. 칠천팔백구십구 점 구? 칠 킬로미터나 가는 거야? 거의 팔 킬로미터를 가는 거네? 와. 오, 나왔다. 오, 무서워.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오, 깜짝이야. 와, 씨, 깜짝이네. 깜짝 놀랐다, 씨. 나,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앉아버렸어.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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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끌어와. 쭉쭉 와. 쭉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반도섬 월드 폰.
아, 저 놀이기구도 탈 수 있네.
아.
저건 뭐야? 자유로 들어온 같은 건가?
어. 야, 여기 사파리보다 훨 낫다. 어? 나는 여기가 훨씬 사파리보다 나은 것 같아.
좋네.
어, 나 만족스러워. 아주, 아주 만족스럽다. 일단 라카를 찾아야 돼. 워터파크 여기잖아. 가보자. 예. 예, 일로 와. 여기서 햄버거 같은 거, 핫도그도 먹어도 되고.
아, 가자. 아빠한테 가자. 예나 가자. 어, 가자. 조심, 조심. 어, 어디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자. 다시 가자. 가자. 우와, 가자. 어디 가는 거야? 어디로? 어디로? 어, 이쪽으로. 아이나 이쪽. 자. 가자.